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잭입니다. 어느 정도 종잣돈은 모았다고 생각해서 부동산 투자를 더 늦기 전에 해보고 싶은데 막상 공부는 안 돼 있고 공부하기는 귀찮고 머리 아픈 분들이 차선책으로 생각하는 게 부동산 컨설팅이에요. 내 돈을 남에게 맡기는 만큼 주의할 점이 있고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컨설팅의 종류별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경매 컨설팅이에요. 보통 나 경매로 돈 벌고 싶어요, 좋은 물건 추천해주세요 이러고 갑니다. 그럼 컨설팅 업체는 보통 아파트를 추천합니다. 권리 분석 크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입찰가만 높게 써내면 무조건 낙찰이에요. 높게 쓰면 티가 나지 않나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티가 안 나게 합니다. 고전적인 수법인데 윗바지 아랫바지라고 있습니다. 시세가 10억짜리인 아파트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아파트 특성상 원래 한 9억 정도 입찰을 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9억 정도는 다들 입찰을 할 것 같고 실수요자들은 더 높게 금액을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경매 컨설팅 업체들은 낙찰을 못 받으면 돈을 못 받습니다. 무조건 낙찰을 받아야 돼요. 그러자면 실수요자들까지 이기는 가격을 써내야 되겠죠. 시세가 10억인데 9억 9천, 10억 이렇게 씁니다. 심지어는 시세보다 더 쓰는 경우도 봤어요. 그리고 이제 아랫바지를 이용해서 차순위 입찰자를 9억 8천 9백 이렇게 써냅니다. 2등 입찰자보다 100만원 더 써내서 아주 근소한 차이로 낙찰받은 것처럼 연기를 합니다. 낙찰 받은 사람도 기분 좋고 모두가 해피 해피한 결과가 났죠. 근데 9억 9천에 낙찰받으면 1,500만원 컨설팅 수수료 주고 그 경매 물건에 살고 계신 분 이사비 주고 그 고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10억짜리 아파트 그냥 사는 게 더 쌌습니다. 저는 하는 일이 감정평가다 보니까 밥 먹고 하는 일이 시세 파악입니다. 그러면 이런저런 물건들을 보게 되는데 그렇게 시세 대비 남는 거 없는 경매를 한 사례를 볼 때마다 어휴 또 당했구만 하면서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낙찰자랑 2순위 입찰자랑 1,000원 차이 나는 경우도 봤습니다. 아랫바지 느낌이 너무 강력하게 나는 사례였습니다. 아파트 말고 다른 물건 컨설팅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세 받는 부동산이 갖고 싶다고 해서 물건을 찾아달라고 하면 아무도 입찰 안 할 것 같은 아주 상권 없는 지역의 상가, 경쟁력 없는 오피스텔 이런 거 추천해줘서 덜컥 낙찰받았다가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토지는 내가 토지에 대해서 용도 지역별 건폐율, 용적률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다. 이 토지는 어떤 용도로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면 좋겠다. 토지를 보자마자 판단이 서시는 경우에만 투자하고 이런 정도의 지식 수준이 올라오지 않으셨다면 경매든 일반 매매든 토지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경매 시장은 일반적인 물건들은 큰 돈이 되지가 않고요. 돈이 되는 건들은 어떠한 법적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건들이 대부분이라서 일반 경매 컨설팅 비용을 받고 그런 법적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경매 컨설팅의 실효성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부정적이지만 경매 컨설팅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내가 어떤 물건을 살 것인지를 정해놓고 다니면서 시세도 알아보시고 자기 손으로 최저 입찰가도 정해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내가 캐치하지 못한 어떤 부분이 있는지에 대한 자문 컨설팅 정도로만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아예 내 돈을 통째로 맡기는 게 아니고 그 컨설팅 해주시는 분의 지식과 경험을 합리적인 가격에 자문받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물건 알선형 컨설팅입니다. 토지, 상가, 아파트가 대표적이고요. 보통 아파트 컨설팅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파트 컨설팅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호재 갖다 붙여서 나와 있는 물건 추천해서 매물 갖다 붙이는 방식이 있고요. 진짜 딱 봐도 좋아 보이는 서울 한복판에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 쿼더블 역세권 물건 추천하면 끝이에요. 현재 매입하는 가격이 싼지 비싼지에 대한 얘기보단 앞으로 무조건 오릅니다 하면 끝입니다. 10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오르긴 오를 거예요. 근데 지금 당시에 그 물건을 비싸게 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차후에 그 물건의 상승분이 10년 동안의 물가 상승분보다도 클지 작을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토지물건 알선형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토지에 대한 컨설팅을 의뢰하시는 본인이 어떤 물건을 찾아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부동산 개발형 컨설팅이 아니고서는 그냥 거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지는 그 토지 물건의 특성상 그 토지가 오를지 어떨지에 대한 결정은 3년, 5년, 10년 이렇게 뒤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몇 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사기인지 아닌지도 판가름하기 힘든 게 토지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땅의 용도 지역을 보고 용도와 개발 방안에 대한 판단이 서시는 정도의 지식 수준까지 안 오셨다면 토지 투자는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상가. 상가 컨설팅은 보통 신도시 지역의 분양상가 등을 많이 추천을 할 겁니다. 신규 분양상가는 이미 분양 가격 대비 수익률이 안 맞는 곳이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신규 분양상가 컨설팅 받으시면 컨설팅 해주시는 분한테 당신 이 물건 샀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렇게 좋은 거면 본인도 한 개쯤 샀어야지 맞죠. 아니면 해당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 중에라도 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도 처음 보는 물건을 추천한다? 무조건 거르시길 바랍니다. 컨설팅 비용은 비용대로 내고 지역주택조합에 투자하거나 분양형 호텔 사신 분들 대부분이 지금 마음고생하시는 걸 넘어서 피눈물 흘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물건 알선형 컨설팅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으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냥 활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건은 본인이 발품을 팔아서 찾는 것이지 귀찮다고 남에게 맡길 거면 그냥 부동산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차라리 그 컨설팅 주실 비용으로 일일 알바를 쓰셔가지고 어디 지역에 어떤 물건을 찾아오라고 중개업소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찾는 일일 알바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 보통 물건 알선형 컨설팅에서 보통 수수료를 1% 정도 내게 되는데요. 3억짜리 사게 되면 300만 원을 내야 되잖아요. 하루에 시급 10,000원씩 해서 6시간 6만원 비용 들여서 알바 쓰시면 300만원이면 50일이나 알바를 고용할 수 있는 돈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 물건을 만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세 번째는 부동산 개발형 컨설팅이에요. 부동산 개발형 컨설팅이란 노후를 위해서 부동산을 직접 원하는 대로 개발하시려는 분들이 받으시는 컨설팅 유형이고요. 사실 개발 사업에는 본인이 원하는 용도의 토지를 찾는 법, 해당 토지의 수익이 최대한 날 수 있게 설계하는 법, 문제 안 생기게 시공하는 법, 돈이 다소 부족한 경우에는 금융기관이나 P2P 대출을 통해서 타인 자본을 활용하는 노하우 같이 오래도록 해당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의 노하우가 필요한 작업이 많습니다. 이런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다소 비용이 들더라도 타인의 경험과 노하우를 빌리는 게 낫긴 한데요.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해당 컨설팅 업체가 컨설팅 사례가 많은 경력이 오래된 업체인지를 알아보셔야 되고요. 해당 컨설팅 업체로부터 진행했던 컨설팅 사례들이 있는지를 먼저 들으신 뒤에 해당 사례 건축주들을 따로 만나서 물어보시면 꽤 정확하게 나옵니다. 컨설팅 비용에 합당한 노하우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건축주분들은 칭찬할 것이고, 돈 들인 거에 비해서 너무 사후 관리도 안 되고 비용이 과했다라고 생각하는 건축주분들은 가차없이 비판을 할 겁니다. 이런저런 사례를 찾아가시면 괜찮은 컨설팅 업체를 컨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컨설팅은 어떤 곳인지, 잘 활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